오늘은 드디어 나온 드래곤 라이징 시즌2의 신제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72801 카이의 드래곤 스트라이트입니다. 이 제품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카이 피규어와 늑대 빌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14,900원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두 번째는 72802 니아의 드래곤 스트라이트입니다. 여기서만 구할 수 있는 니아 피규어와 늑대 빌런이 포함되어 있으며 카이의 제품과 동일한 14,900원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세 번째는 72803 아린의 드래곤 스트라이트입니다. 해당 제품에서만 구할 수 있는 아린 피규어, 늑대 빌런이 포함되어 있으며 14,900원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앞에서 나온 3개의 제품 모두 가성비가 있고 그 제품에만 포함되어 있는 오리지널 피규어가 있는 만큼 살 가치는 충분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72804 아린의 배틀메카입니다. 아린과 늑대 빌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49,900원 정도로 추정이 되는데요. 주니어 제품이기 때문에 제품의 퀄리티는 높지 않지만 이번 시즌에서 방패가 중요한 아이템으로 보이네요. 다음은 72805 제이의 배틀메카입니다. 78피스의 마스터 로이드, 제이, 늑대 빌런 2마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약 39,900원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로이드 피규어가 탐나네요. 다음은 72806 콜의 엘리멘탈 어스 메카입니다. 235피스에 콜과 늑대 빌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약 49,900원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다른 메카들과는 다르게 묵직한 디자인이 특징이네요. 다음은 72807 소라의 배틀메카입니다. 209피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약 39,900원 정도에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하기 힘들었던 소라의 헤어 파츠를 여기서 구할 수 있네요. 다음은 72808 카이의 엘리멘탈 파이어 메카입니다. 322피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카이와 찬, 조르다나, 늑대 빌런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콜의 메카와 비교했을 때 상당히 날렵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72809 이가드 더 드래곤 마스터입니다. 니아, 로이드, 소라, 라스, 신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10만원을 넘길 대형 제품으로 보입니다. 박스 아트에도 해당 드래곤으로 추정되는 그림이 있는 만큼 이번 시즌에서 중요하게 나올 드래곤으로 보입니다. 근데 마스터랑 너무 닮았는데? 다음은 72815 카이의 소스 드래곤 배틀입니다. 카이의 새로운 피규어와 와일드파이어, 빌런 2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카이 피규어는 박스 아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만큼 이번 시즌에선 카이가 주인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72827 엘리멘탈 파워 메카입니다. 로이드와 니아, 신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39,900원 정도로 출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제품도 가성비가 꽤 좋은 것 같네요. 오늘은 이렇게 내년 1월에 나올 신제품에 대해서 대충 알아봤습니다. 요즘 레고의 물가가 많이 상승한 만큼 가격의 변화가 꽤나 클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